매일의 행복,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을 십자가의 삶으로 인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언약과 계명을 지키는 사람을 진실한 사랑으로 인도하신다. 시편 25편 10절 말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 때문에 모욕을 당하고 박해를 받고 터무니없는 말로 온갖 비난을 받으면 복이 있다. 너희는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하늘에서 받을 너희의 상이 크기 때문이다. 마태복음 5장 11절에서 12절 말씀. 주님, 주는 하나님이십니다. 오, 우리가 안심하고 주님의 손에 맡기게 하소서. 주님께서 우리 땅을 도우셨듯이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의 언약을 믿으며 기쁨으로 마음 깊은 곳에서 찬양의 노래를 울려 퍼지게 하는 모든 이들을 계속 도우시나이다. 프리드리히 오저. 지금까지 매일의 행복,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이었습니다.